해파랑입니다.
부산에 가면 해파랑.
네, 부산에 오면 해파랑을 찾으세요. 해파리만 찾으면 됩니다. 부산에서 해파리 찾으시면 됩니다. 자, 해운대 해수욕장 관광 안내센터 옆에 보면 해운대 온천 족욕탕이 있습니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네, 해운대 온천 족욕탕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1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1시부터 6시까지 매주 화요일은 휴무고, 예, 여기 들어가서 뜻인데 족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벗고, 자, 신발을 벗고 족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 벗고 올라갑니다.
지금 이 시간은 사람 많이 없어.
예. 신발 벗고 족욕을 한번 해보러 갑니다. 아, 예. 앞에 발을 한번 담그랍니다.
어딨노?
자, 그냥 들어가지 말고 앞에 먼저 와서 여기 가서 발을 먼저 한번 씻고, 예. 들어가기 전에 발을 한번 씻고 들어가게 됩니다. 으쌰.
나 이거 건너가는 게 문제라니까.
천천히 건너. 우리부터 되고요.
응?
보여줄게.
아, 맞다.
아, 따끈따끈 좋다.
앉아가지고 다리를 넘기 뭐 근데 아주 피고이 돼.
이렇게.
아, 딱 익었다.
이렇게.
우리 어머니 발은 익었다. 벌겋다.
오늘 왔어. 거가가 앉아가 있네.
그늘이라고.
아, 그쪽이 그늘이라고.
여기 앉으시라니 일로 있어.
아, 알겠습니다.
예, 고마워요.
나는
어딜 찾아다니는
옷도 모자도 없이 그냥 이래갖고. 차를 저 글로리 앞에서 내렸다, 이거.
해운대 해수욕장 바로 앞에 해운대 해수욕장입니다. 저 보시면 해수욕장 바로 앞에 해운대 온천 족욕센터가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여기 일진 안 하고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많이 걸었는데 따끈따끈하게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습니다. 피로가 싹 풀립니다.
아니,
해파랑TV 발 예쁩니까? 해운대 온천 족욕탕.
족욕은 10분에서 20분 정도면 효과랍니다. 10분에서 20분 정도 담가주면 효과적이랍니다. 여기 족욕탕 물은 38도의 천연 온천수랍니다. 해운대 온천 양탕장에서 공급되는 천연 온천수 38도. 외국인들도 계시고 지나가시다가 한 번씩 다 물어 오셨습니다. 저쪽에 43도네. 저쪽에는 43도입니다. 지금 뜨신갑다. 저기하고 이게 온도 차이 납니까? 저는 43도로 되어 있네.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죠? 42도. 38도가, 38도 공급이 되는데 42도로 했어. 43도로 했어. 한번 물어봤는데 큰 차이는 안 난답니다. 예? 그죠? 지금 42도, 43도 돼 있지, 42도.
안쪽 물이 좀 뜨겁고.
저기는 38도, 천연 양탕에 38도 공급한다 해놨는데.
방금 왔는데 야 비슷하다.
자, 지금까지 해파랑TV 해운대 온천 족욕탕입니다. 한 20분 정도 여기서 발을 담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